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라리가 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라리가 총 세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영 승 육 무 십삼 패 엘체 대 구 승 사 무 육 패 비아레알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엘체는 세리에 크레모네세와 더불어 유럽 빅리그에서 유일하게 리그 승리가 없는 팀이다. 바야돌리드와 카디스 등 강등을 두고 경쟁할 것으로 보이는 팀들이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기에 강등이 서서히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보이와 피델, 조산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기용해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비아레알은 휴식기 이후 무패를 달리며 선두권을 추격 중이었지만 라요에 일격을 당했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였지만 헤라르드 모레노와 피노의 슛이 허공을 갈랐다. 흐루네벨트의 이적으로 인해 니노와 모랄레스 등에게 크랙 역할을 기대 중이지만 다소 무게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비아레알의 승리를 본다. 엘체가 홈에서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면 비아레알도 상대 골문을 열기 어렵겠지만 엘체는 그럴 상황이 아니다. 건바오와 구티 등 중원의 라인을 크게 올려 경기에 나설 텐데 추쿠에제와 바에나 등 비아레알 이선이 허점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엘체 수비진의 대들보인 비가스가 징계로 빠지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비아레알이 원정에서 그리 공격적인 팀이 아닌데다 엘체는 리그에서 가장 골 결정력이 부족함으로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비아레알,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 승 삼 무 오 패 에이티 마드리드 대 사 승 오 무 십 패 헤타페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아틀레티코는 난적 오사수나를 원정에서 제압하며 선두권 추격에 나섰다. 바르샤와 레알이 앞서가는 이번 시즌이지만 아직 경기가 적지 않게 남아있기에 충분히 역전에 대한 기대를 이어가고 있다. 이적 시장에서는 필요한 포지션을 영입했는데 바르샤의 공격수인 멤피스 데파이와 토트넘의 윙백 도어티를 데리고 왔다. 기존의 그리즈만, 모라타와 몰리나 등과 좋은 시너지를 낼 만한 선수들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헤타페는 최근 네 경기를 모두 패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바르샤와 베티스, 세비야 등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난 건 맞지만 그래도 결과가 너무 아쉬웠다. 바르샤와 베티스 상대로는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한 골만 내줬는데 마요랄의 한 방이 터지지 않았다. 같은 연고지를 사용하는 강팀 아틀레티코 상대로는 실리적인 운영 속에 승점 한 점을 노릴 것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본다. 제네와 알데레테 등 검증된 중앙 수비를 보유한 헤타페기에 쉽게 상대에게 허점을 보이진 않을 것이다. 그러나 아람바리의 이탈 이후 중앙 경기력이 떨어진 것은 사실이다. 알고비아와 막시모비치 등이 볼란치로 나서는데 드폴과 코케, 사울 니게스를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그리즈만과 모라타, 데파이 등이 전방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을 아틀레티코가 삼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헤타페가 텐백을 불사한 경기 운영을 할 것이기에 저득점이 나올 것이므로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에이티 마드리드, 승, 핸디캡, 에이티 마드리드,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구 승 삼 무 육 패의 베티스 대 오 승 오 무 구 패의 셀타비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베티스는 주중 경기에서 바르샤에 패했다. 헤타페 원정을 승리하며 다시 선두권 추격을 위한 시동을 걸었는데 리그 일 위인 바르샤를 넘지 못했다. 그래도 특유의 끈질긴 수비를 앞세워 물고 늘어지는 모습을 보인 점은 여전했다. 이 경기에는 주전 볼란치인 카르발류가 리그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악재는 있지만 과르다도가 충분히 공백을 메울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셀타는 빌바오전 승리 이후 연승을 노린다. 마요르카에 패하며 리그 재개 이후 이어오던 무패는 끝났지만 강팀인 빌바오전 승리로 다시 흐름을 탈 준비를 마쳤다. 상대의 집중 견제를 이겨내며 결승골을 넣은 아스파스는 사십 세를 바라보는 나이에도 라리가 정상급 스트라이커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가 안정을 찾은 최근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무승부가 나올 것이다. 베티스가 홈에 이점이 있고 전력상으로도 다소 나은 건 사실이지만 셀타도 탄탄한 수비를 중심으로 최근 나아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또 일정상으로도 원정팀인 셀타가 유리하다. 단 베티스는 페젤라를 중심으로 한 안정적인 수비 라인이 있고 로드리게스와 과르다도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 침투를 막아낼 수 있다. 승점 한 점은 가져갈 만한 경기다. 베티스는 목요일 바르샤전 이후 휴식일이 짧았다는 점이 부담이고 셀타는 원정에서 그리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는 팀이 아니므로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셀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리그앙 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리그앙 총 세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육 승 삼 무 이 패의 파리 생제르맹 대 팔 승 오 무 팔 패의 툴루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파리는 몽펠리에 원정을 잡고 이 위권과의 격차를 벌렸다. 랑스가 지난 라운드에 패했기에 더 의미가 큰 승점 세 점이었다. 메시의 침착한 마무리가 빛난 골 외에도 중원에 나선 파비안 루이스가 경기 내내 상대 중원을 압도했고 네이마르를 대신해 출전한 솔레어의 활약도 있었다. 그러나 그 경기 이후 팀의 에이스인 음바페가 허벅지 부상으로 인해 삼 주 정도 결장이 확정됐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툴루즈는 주중 경기에서 트루아를 대파하며 최근 상승세를 이어갔다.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로 승점 열세 점을 쓸어담고 상위권 팀들을 추격 중이다. 수비 라인은 다소 기복이 있지만 최전방의 화력은 대단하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경기당 세 골을 터뜨렸는데 달링가와 반덴부만 외에도 오나이와 하파엘이 공격 상황에서 위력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파리의 승리를 본다. 렌과 랑스 등에 패하며 처졌던 분위기를 확실히 끌어올리고 나서는 홈경기다. 또 주중 일정이 있었던 리그앙이기에 depth의 차이가 승패를 가를 수 있다. 원정팀도 아부크랄이 벤치에서 나와 후반 활약할 수 있지만 그 외에는 인상적인 로테이션 자원이 없다. 메시와 솔레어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베테랑 센터백 듀오가 수비를 지휘할 파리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파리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파리 생제르맹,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사 승 칠 무 십 패의 트루아 대 팔 승 오 무 팔 패의 리옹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트루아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삼 패를 당하며 순위가 추락했다. 시즌 초반 안정적으로 승점을 적립하며 중위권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제는 밑에 사 팀뿐이 없다. 때문에 이번 경기 승점 추가가 간절하다. 홈에서 강팀을 맞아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며 발대의 한방을 노리는 역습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리옹은 주중 홈경기에서 경기 내내 브레스트의 골문을 두들겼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풀타임을 소화한 라카제트를 비롯해 바르콜라와 체르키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진을 공략하며 열 개 가까운 유효 슈팅을 기록했고 스물여덟 개의 소나기 슈팅을 기록했지만 골 사냥에 실패했다. 그래도 아작시오 전을 기점을 경기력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건 분명하다. 에레디비지의 헤렌벤의 공격수였던 아민사르의 가세로 인해 벤치 크랙도 생겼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주중 일정이 있던 리그앙이기에 선수들이 짧은 휴식 속에 나서는 경기다. 그 점에서 depth가 떨어지는 트루아의 고전이 예상된다. 특히 아고오메와 샤바렐린 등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는 중앙 미드필더들의 발이 무거울 수 있다. 주중에 쉬었거나 짧게 뛴 아우아르와 멘데스가 선발 출전해 중앙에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덤벨레와 라카제트가 수비 뒷공간을 넘어설 리옹이 승리할 것이다. 로브렌이 가세한 이후 리옹 수비가 안정을 찾은 점도 감안해야 한다. 트루아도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리옹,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삼 무 오 패의 렌 대 십 승 오 무 육 패의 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렌은 주중 리그 경기에서 스트라스부르를 완파하며 다시 선두권 추격을 시작했다. 선발 출전한 스트라이커 구일이의 멀티골과 더불어 윙어인 두이의 골도 나왔다. 그로 인해 최근 원정패와 홈승리의 패턴이 이어지는 모습이다. 원정에서는 다소 고전 중이지만 홈에서는 니스와 파리 등 강팀 등을 연파했다. 이적시장 마감을 앞두고는 전력 보강에도 성공했는데 에캄비를 데려왔고 토트넘의 윙백인 스펜스도 데려왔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릴은 주중 경기에서 구십 분 내내 상대를 몰아붙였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데이빗이 결장했기에 바요와 티모시 웨아를 공격에 천병으로 세워 골을 노렸지만 주전 스트라이커의 공백이 컸다. 제그로바와 알란 등 벤치에서 나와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데이빗의 비중이 높고 최근 밤바에 골이 안 나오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렌의 승리를 본다. 릴은 최근 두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며 문전 마무리에 고전 중이다. 테아테와 로든 등 시즌 전 영입한 센터백들이 자리를 확실히 잡았고 수비력이 좋은 볼란치인 산타마리아가 나설 렌의 최종 수비를 넘기 쉽지 않을 것이다. 구일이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고 브리고드와 도쿠의 이선 지원이 있을 렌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하는 리그앙인데 두 팀은 전력도 비슷하기에 한쪽이 압도하는 상황은 나오지 않을 것이므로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렌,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 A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십일 승 삼 무 오 패 에이에스 로마 대 육 승 팔 무 육 패 엠폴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로마는 주중에 코파이탈리아 일정이 있었지만 홈 연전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적다. 솔바켄과 타히로비치 정도를 제외하면 눈에 띄는 영입은 없었으나 건강한 디발라와 펠레그리니의 존재만으로도 우승을 노릴 만한 전력이다. 또 무리뉴의 전폭적인 신뢰 속에 아브라함과 엘샤라위 등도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엠폴리는 휴식기 이후 치러진 다섯 경기에서 일 패도 당하지 않았다. 라치오와 인테르, 우디네세 등 상위권 팀들과의 경기가 있었지만 이 승 삼 무를 기록하며 상위권 팀들을 위협 중이다. 루페르토와 에부에히, 데윈터가 버티는 수비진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고 반디넬리의 중원 지원도 확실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로마의 승리를 본다. 일정상으로는 홈에서 나서는 로마보다 엠폴리가 나은 게 사실이다. 그러나 로마도 리그 선두 나폴리에 석패한 것을 제외하면 휴식기 이후 경기력이 빼어나다. 특히 크리스탄테와 타히로비치를 앞세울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펠레그리니가 공격 전개를 해낼 수 있다. 세트피스에 강한 엠폴리지만 스몰링과 만치니 등 로마의 탄탄한 센터백들 상대로는 고전이 예상된다. 엠폴리가 원정에서 승점 추가를 위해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에이에스 로마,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오 승 오 무 십 패의 사수올로 대 십일 승 오 무 사 패의 아탈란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사수올로는 모처럼 강점인 닥공 축구를 구현하며 강팀 밀란을 원정에서 제압했다. 경기 시작 이후 이른 시간에 선제골이 나왔고 추가골도 폭발하며 상대를 압도했다. 피나몬티의 부상 이탈 이후 최전방의 화력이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데프렐과 로리엉트가 팀의 스타인 베라르디와 나서 공격을 잘 이끌었다. 프라테시와 트라오레 등 중원 경기력도 살아났기에 이제는 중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아탈란타는 나폴리가 앞서가는 세리에에서 이 위를 노리고 있다. 다소 주춤하던 시기도 있었지만 휴식기 이후 확실하게 승점을 따냈다. 부상자들이 모두 돌아오며 풀핏으로 나서기에 가장 강력한 이 위 후보기도 하다. 주중에 인테르에 패하며 코파이탈리아 여정을 마치긴 했지만 depth의 강점이 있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다. 루크먼과 회룬, 에데르손과 무리엘 등 주중에 짧게 뛴 선수들이 경기를 이끌 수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아탈란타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가 있긴 했지만 더블 스쿼드가 가능한 선수 구성이기에 부담없이 원정에 임할 것이다. 특히 프라테시에서 시작될 홈팀의 패스게임을 쿠프마이너스와 데룬이 중원에 나서 제어할 것이고 짐시티가 상대 에이스인 베라르디를 경기 내내 압박할 수 있다. 회룬과 자파타, 루크먼 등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아탈란타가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공격적인 두 팀이기에 난타전이 예상된다. 오버를 가져가는 것이 좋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아탈란타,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